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여러분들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거 맞죠? <laughs> 썸네일 보셔갖고 다 아시겠지만 오늘은 여러분 가쓰오입니다. 가쓰오. 이 가쓰오는 한국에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일본도 굉장히 많이 먹는데 가쓰오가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기 때문에 맛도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laughs> 그리고 저를 위해서 가쓰오를 두 종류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로시 해가지고 먹어볼 건데 여러분들 오늘은요 먹방이 없어요. 정말 죄송하고 대신에 1부, 2부를 꾸밀 거예요. 그래서 1부에서는 오로시를 뚝딱 해가지고 살은 어떤지 좀 비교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2부에서는 먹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먹방 없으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오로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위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돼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오로시 해본 적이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좋은 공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쪼잘거리지 말고 바로 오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함께 가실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두 종류 비교 오로시. 아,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요게 큰 게 야이토가츠오라고 그래요. 야이토가츠오. 이게 3.2kg입니다. 가격은 키로에 3,500엔. 그 다음에 요쪽 조그만 거, 요 놈을 마스가츠오라고 그래요. 마스가츠오. 요게 1.7kg, 키로당 1,800엔입니다. 요거 둘 다 나가사키현이라는 데서 온 거예요. 나가사키현. 자, 그러면 가실까요? 어우, 살이 탄탄합니다. 탄탄해. 가츠오 같은 경우는 요 딱딱한 연골 같은 게 여기 들어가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좀 색깔이 좀 진한 부분 있죠? 요 부분이 굉장히 딱딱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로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가쓰오를 아마 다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가쓰오 같은 경우는 하시는 분들마다 조금 다르거든요. 일단 한번 보세요. 후니아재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보시면은 굉장히 선도가 좋아요. 굉장히 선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쓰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피가 많이 나는 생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피가 많은 생선 같은 경우는요 빨리 물러집니다, 살이. 그래서 되도록 빨리 먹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많이 궁금합니다 여러분. 요거 서로 다른 가쓰오를 같이 이렇게 해놓은 건 처음이거든요. 자, 요 부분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여러분. 보세요. 굉장히 딱딱해요 이게. 이거는 못 먹습니다. 그리고 요 윗부분이요. 요 부분도 이렇게 딱딱해요.
그리고 요 밑에 부분 요렇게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있어요. 이렇게 선 보이시나? 여기 선. 요 선대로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이렇게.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머리. 오늘은요 이 머리 부분은요 생략할게요. <laughs> 살만 할게요, 살만. 요거는 따로 이렇게 삶아가지고 여러분 살만 살살 발라가지고 그 마요네즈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요거 일단은 요번 영상 뺄게요. 길어지니까 이거 빼고. 자, 그러면 요렇게 되죠. 그러면은 와, 싱싱하다 진짜. 와, 내장이 신선해요 아주. 어우, 전혀 냄새가 안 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막이 있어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물로 잽싸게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바로 요렇게 특히 여기 살 부분 있죠. 여기 물 닿는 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잽싸게 닦아주셔야 돼요. 왜냐면 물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살이 금방 물러지니까 빠르게. 그 다음에 안쪽도 이렇게. 일단 얘는 냉장고에 일단 들어갈게요. 자, 그럼 이 큰 놈도 똑같이 할게요. 얘도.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을 <laughs> 이렇게 설명드리라고 좀 순서가 많이 바뀌었는데 지금 보셨죠? 이렇게 한 다음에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배를 갈라요. 이 상태에서 배를 갈랐죠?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놓고 보세요. 이렇게 하면 쫙 빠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정석에 가까운 방법이에요. 이렇게. 자, 이런 방법도 있다. 예. 그리고 순서는요, 여러분 굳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일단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오면 돼요. 일단은 여기까지. 어우, 얘는 아브라가 <laughs> 장난 아닙니다. 기름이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있어봐. 얘도 재빠르게. 응? 와, 아브라 보이나? 아브라. 자, 이렇게 칼집을 넣어줍니다. 칼집을 넣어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요 빠져요. 뼈 부분이에요. 이렇게 요 뼈 부분만 싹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큰 거 같은 경우는요, 뭐 큰 건 더 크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이나? 이런 식으로 칼을 거꾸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쪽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잡고 보이나? 자, 그럼 여러분 작은 거부터 해볼게요. 오로시 하는 방법 똑같아요. 자, 그리고 가쓰오 같은 경우는 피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피 관리를 잘 하면서 오로시를 하셔야 돼요. 피가 되도록 살에 안 묻게. 그런 점에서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야, 가쓰오 장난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빨개요. 진짜 아까미 같은, 전신이 그냥 막으로 아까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요거는 이렇게 살. 야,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laughs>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똑같아요. 일반적인 생선하고 똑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뱃살 이거 이렇게 그렇죠? 요렇게 해가지고 오로시가 끝났습니다. 뱃살 부분 요거 이제 조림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요건 빼놓고, 자, 그 다음에 큰 거 해볼게요. 큰 거. 짠. <laughs> 크다. 크다, 커. 야, 요거 진짜 요놈이 색깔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야, 야, 요거 장난 아니다, 요거. 우와. 야, 깜짝 놀래다, 깜짝 놀래. 자. 우와, 아브라. 아브라, 장난 아니다. 어? 이렇게. 기름이 장난 아닙니다.
기름 油です. 아브라입니다. 아브라. 그리고 여러분 이제 오로시가 끝났어요. 이따 보여드릴게. 요거 왜 마구로 같은 거 이렇게 살 이렇게 띄잖아요. 그쵸? 아세요? 여러분들 아시나? 요건 이제 일본어로 하면 나카오치라고 그래요. 나카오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왜냐면 이런 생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안에 살 있죠. 요 부분이 아주 맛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를 다 긁어가지고 따로, 왜 초밥집 가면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이제 두드려가지고 초밥 같은 거 하면 맛있죠. 요거. 오, 색이 완전 달라요. 그죠? 색이 달라. 보세요 여러분, 색이 많이 다르죠? 얘하고 얘하고. 자, 요건 이대로. 자, 요건 이대로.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로시가 다 끝났죠? 어우, 진짜 신선합니다 여러분. 어우, 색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기름이 그냥. 그리고 나카오치. 확연히 다르죠, 그쵸? 색깔이. 이거 먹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뭐 안 해도 맛 딱 보면 아시잖아요, 그쵸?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오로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오로시편 마무리 지을 텐데요. 여러분 먹방 많이 기대되시죠? 야, <laughs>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먹방 보고 싶은 분들은 꼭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2부까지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